한국기업평판연구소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시월 보이그룹 브랜드평판 일 위는 방탄소년단이 차지하였습니다. 이 조사는 이천이십삼 년 구월 팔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시월 팔일까지 소비자 행동 분석을 통해 측정된 보이그룹 브랜드에 대한 빅데이터 사천구백구십사만 구천사백칠십육 개를 기반으로 합니다. 그 결과 일 위는 방탄소년단, 이 위는 NCT, 삼 위는 세븐틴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이 연구소는 브랜드 평판 지수를 측정하기 위해 소비자들의 온라인 활동이 브랜드 평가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하여 지표를 작성합니다. 이로써 보이그룹 브랜드 평판 분석은 긍정적 또는 부정적 평가, 미디어의 관심, 소비자들의 관심과 소통량 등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소비자들이 기여한 브랜드 평판 추천 데이터도 가중치로 반영됩니다. 일 위를 차지한 방탄소년단의 브랜드 평판은 참여지수 이십구만 천육백사, 미디어지수 백삼십만 오천육백사십육, 소통지수 이백십만 이천칠백오, 커뮤니티지수 이백이십삼만 팔천칠백칠십팔로 총 브랜드 평판지수 오백구십삼만 팔천칠백삼십사로 분석되었습니다. 이는 이전 달인 구월의 브랜드 평판지수 칠백칠십팔만 오천사백사십구와 비교하면 이십삼 점 칠이 퍼센트 하락한 수치입니다. 이 위로 나타난 NCT의 브랜드 평판은 참여지수 팔만 칠천오백사십삼, 미디어지수 백삼만 육천이백팔십, 소통지수 백오십구만 육천칠백육십칠, 커뮤니티지수 백팔십삼만 삼천삼백삼십육로 총 브랜드 평판지수 사백오십오만 삼천구백이십오로 분석되었습니다. 이는 이전 달인 구월의 브랜드 평판지수 사백사만 천백육십이와 비교하면 십이 점 육구 퍼센트 상승한 결과입니다. 삼 위로 세븐틴의 브랜드 평판은 참여지수 이십칠만 사천, 미디어지수 구십오만 팔, 소통지수 칠십구만 팔천구백팔십삼, 커뮤니티지수 백오십팔만 육천구백오십로 총 브랜드 평판지수 삼백육십만 구천구백사십일로 분석되었습니다. 이는 이전 달인 구월의 브랜드 평판지수 오백삼십오만 오천이백팔십칠와 비교하면 삼십이 점 오구 퍼센트 하락한 결과입니다. 사 위로 나타난 엑소의 브랜드 평판은 참여지수 칠만 이천구백삼십구, 미디어지수 칠십삼만 칠천팔백십삼, 소통지수 오십칠만 육천이백칠십팔, 커뮤니티지수 백십이만 천오백이십사로 총 브랜드 평판지수 이백오십만 팔천오백오십사로 분석되었습니다. 이는 이전 달인 구월의 브랜드 평판지수 삼백오십칠만 팔천칠백팔십구와 비교하면 이십구 점 구영 퍼센트 하락한 결과입니다.
오 위로 더보이즈의 브랜드 평판은 참여지수 팔만 삼천구백팔십일, 미디어 지수 육십오만 삼천육백이십, 소통지수 이십사만 팔천오백칠십이, 커뮤니티 지수 백십칠만 사천백칠십삼로 총 브랜드 평판 지수 이백십육만 삼백사십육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이는 이전 달인 구월의 브랜드 평판 지수 삼백이십이만 사천십과 비교하면 삼십이 점 구구 퍼센트 하락한 결과입니다. 한편 구창환 소장은 이에 대해 보이그룹 브랜드 평판 이천이십삼 년 시월 빅데이터 분석 결과 방탄소년단이 일 위를 차지했다고 밝혔으며, 브랜드 평판 분석 결과를 통해 브랜드의 소비, 이슈, 소통, 확산에 대한 하락 추세를 확인하였습니다. 또한 방탄소년단의 브랜드에서는 기록하다, 재계약하다, 협업하다와 같은 키워드가 높게 나타났으며 긍정적인 비율은 구십 점 구팔 퍼센트로 분석되었습니다. 방탄소년단의 브랜드 평판은 브랜드 소비, 브랜드 이슈, 브랜드 소통, 브랜드 확산 측면에서 하락했다고 분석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삼 년 시월 보이그룹 브랜드 평판 삼십이 순위는 방탄소년단, NCT, 세븐틴, 엑소, 더보이즈, 샤이니, 스트레이키즈, 슈퍼주니어, 비투비, 보이넥스트도어, 제로베이스원, 온앤오프, 엔하이픈, 트레저, 몬스타엑스, 아스트로, 위너, 이피엠, 에스에프나인, 에이티즈, 투모로우바이투게더, 빅스, 펜타곤, 워너원, 하이라이트, 동방신기, 신화, 에프티 아일랜드, 블락비, 골든차일드 순으로 분석되었습니다.